신들이 인간들의 소란스러운 행위에 진저리를 쳐 지구 전체를 휩쓰는 거대한 홍수를 일으켰다. 그러나 한 신이 어떤 남자에게 몰래 이 계획을 알려주고 방주를 만들어 인류와 동물을 구하라고 명령했다. 홍수가 끝난 뒤 그 남자는 방주에서 새들을 날려 육지가 다시 나타났는지 확인하고 결국 생존하여 불사의 축복을 받게 된다. 놀랍게도 이 이야기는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메소포타미아, 인류의 역사가 처음으로 숨을 쉰 땅. 이곳에서 인류는 최초의 도시를 세웠고 최초의 문자를 만들었으며 최초의 법전을 기록했다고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원전 4000년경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 강 사이의 이 비옥한 지대는 수메르 문명을 탄생시켰습니다. 메소포타미아에서 가장 놀라운 발견은 길가메시 서사시입니다. 기원전 약 2000년경에 수메르어로 처음 기록된 이 서사시는 길가메시의 모험에 대한 이야기인데 여기서 바로 대홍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길가메시 서사시에 대한 기록은 수많은 점토판으로 발견되었습니다. 니네베 도서관에서 발견된 이 기록들은 현재까지 가장 잘 보존된 고대 문헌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상세하고도 생생하게 묘사된 대홍수의 이야기는 성경의 노아의 홍수와 너무나 흡사하여 수많은 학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단지 우연의 일치일까요? 지질학자들이 이 의문을 풀어줄 열쇠를 발견했습니다. 사실 지구 여러 지역에서 거대한 홍수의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특히 흑해 연안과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는 약 4000년 전의 대규모 홍수 흔적이 뚜렷이 남아 있습니다. 성경의 노아 이야기와 메소포타미아의 기록이 모두 실제 사건을 다르게 기록한 것이 아닐까요? 두 문명이 각각 다른 시각으로 같은 사건을 기록했다는 가능성은 이 이야기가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진정한 역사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듯합니다. 신비롭고 웅장한 탑이 하늘을 찌를 듯 솟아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탑을 에테메낭키라 불렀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바로 하늘과 땅이 만나는 장소였습니다. 탑은 바빌론이라는 도시 한가운데 서 있었고 이 탑의 높이는 무려 90m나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 사이에는 이런 전설이 돌고 있었습니다. 인간들이 지나치게 높은 탑을 쌓아 신들의 세계에 도전하려 했고 분노한 신들이 인간의 언어를 혼란스럽게 만들어버려 결국 사람들은 흩어지고 탑도 무너져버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성경 창세기에서 본 바벨탑의 이야기와 놀랍도록 흡사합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기록에서 놀라운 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옛날 옛적 병도 죽음도 존재하지 않는 영원한 행복과 평화만이 가득한 곳이 있었습니다. 이곳에 사는 인간들은 영원히 늙지도 않고 병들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바로 딜문이라는 낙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완벽한 낙원에는 슬픈 전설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신들의 질투와 인간의 교만으로 인해 사람들은 결국 이곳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다시는 그 낙원에 돌아갈 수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도 성경에 나오는 에덴 동산과 매우 비슷합니다. 성경에서 에덴 동산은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살던 곳으로 죄로 인해 그곳에서 쫓겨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과 메소포타미아 신화에서 발견된 이 수많은 유사성들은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 속 이야기들이 실제 역사적 사건임을 증명하는 중요한 단서일지 모릅니다. 전 세계에 남아있는 고대 기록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의 사건들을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역사로 바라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 가운데 행하신 이 놀라운 사건들이 성경을 통해서뿐 아니라 메소포타미아와 같은 고대 문명에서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은 우리의 믿음에 더욱 큰 확신을 줍니다. 성경은 단지 종교적인 이야기집이 아니라 실제로 벌어졌던 사건들을 진실하게 전하고 있는 역사적 문헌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이 놀라운 진실 앞에서 여러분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